안녕하세요. 프로랜서TV입니다. 제가 이번 시간에는 드라이버 특집으로 준비를 했는데요. 드라이버 어드레스부터 피니시까지 드라이버를 어떻게 어드레스하고 스윙을 어떻게 하는지까지 제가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리려고 하니까요. 드라이버 고민이신 분들 끝까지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은 우리 드라이버 어드레스부터 제가 설명을 드릴 거예요. 어드레스가 잘못되어 있으면 드라이버는 잘 치실 수가 없어요. 그래서 무조건 어드레스는 이것만 지키고 해주신다면 조금 더 거리, 그리고 방향성, 그리고 조금 더 쉽게 휘두를 수 있는 그런 스윙을 하실 수 있으니까요. 꼭 끝까지 시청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은 어드레스의 가장 기본적인 것은 공위치입니다. 자, 공위치가 우리가 대부분 이제 드라이버가 안 맞기 시작하면 발 중앙으로 오시기 시작해요. 내가 올려치지 못하고 이거는 찍어치고 있다는 거거든요. 내가 자신이 없으면 없을수록 공을 이렇게 왼발 쪽에 가져다 놓지 못하고 공을 가운데 쪽으로 갖고 오게 돼요. 몸 앞에 있어야, 내 시선 바로 앞에 있어야 편하기 때문에, 그리고 내가 좀 더 눌러칠 수 있기 때문에 공을 자꾸만 몸 쪽으로 가지고 오시게 돼요. 이렇게 되면 근데 사실은 드라이버는 더 거리가 줄고 안 맞게 되어 있어요. 깎이는 공도 더 심하게 되고. 그렇기 때문에 자꾸 연습하실 때뿐만 아니라 필드 나가셔도 계속 공을 왼발 앞에다가 놔주시는 게 좋습니다. 내가 시선에서 조금 멀어지더라도 왼발 쪽에 두고 올려치는 느낌이 되셔야 드라이버 무조건 잘 맞을 수 있으시니까요. 공을 자꾸 왼쪽에 놓고 어드레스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다음 두 번째는요, 내 어깨와 골반의 각이에요. 이렇게 지금처럼 수평으로, 땅과 수평으로 놔주시는 게 아니라 내 어드레스는 살짝 기울여서 하늘을 보는 느낌으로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이 스윙 궤도가 내가 일부러 팔을 막 올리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아래에서 위로 스윙이 되기 때문에 이 어깨뿐만 아니라 골반의 각도 살짝 왼쪽을 높여주시는 느낌으로 어드레스를 해주셔야 내가 자연스럽게 올려치면서 드라이버 탄도를 만드실 수가 있는 거죠. 그 다음엔요, 오른손의 위치예요. 자, 오른손은 항상 밑에서 잡는 느낌으로 들어가셔야 돼요. 그래서 측면에서 봤을 때는 오른팔이 이런 식으로 앞으로 나와 있는 느낌이 아니라 오른팔이 밑에서 들어가서 왼팔이 좀 보여주는 느낌. 이렇게 돼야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스윙을, 인아웃 궤도로 스윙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오른손은 항상 이렇게 밑에서 잡아준다. 오른손이 밑에서 몸쪽에서 휘둘러져야 되기 때문에 오른팔이 앞으로 나와 있는 이런 현상이 되시면 엎어칠 수밖에 없는 팔의 어드레스가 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오른팔은 밑으로 들어가서 이쪽에서 몸쪽에서 스윙하는 느낌이 나셔야 되기 때문에 오른팔 항상 신경 쓰시면서 어깨와 골반각을 만들어 주는 거죠. 이렇게 되셔야 자연스러운 스윙 궤도를 만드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공위치를 자꾸만 왼쪽에 놓으셔야 내가 체중이 자연스럽게 오른쪽에 있으면서 공을 올려치실 수가 있어요. 근데 내가 공을 너무 가운데 쪽에 갖고 오게 되면 스윙 자체가 이렇게 찍혀 맞는 스윙이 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되면 찍혀 맞으면 탄도가 나오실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항상 공 위치는 왼발 쪽에 놔주시고 내가 어깨와 골반을 기울여서 약간 하늘로 스윙을 하는 느낌. 내가 팔을 진짜 올려서 스윙을 하는 게 아니라 이런 준비 자세를 만들어 준다는 거죠. 준비 자세를 왼쪽을 높여서 오른쪽 기울여서 하늘로 치겠다는 이미지를 그리고 어드레스 해주시는 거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오른팔. 오른팔이 앞으로 나와 있지 않고 왼팔을 덮어버리는 게 아니라 왼팔이 기준이고 오른팔이 밑에서 들어가서 몸쪽에서 자연스럽게 스윙을 할 수가 있게끔 만들어주는 이 어드레스 자세만 잘 만들어주셔도 우리 스윙 플레인이 자연스럽게 바뀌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드레스를 굉장히 신경 써서 해주셔야 되는 거죠. 그래서 자, 잘못된 어드레스부터 보여드리면 공을 가운데 놓고 어깨를 기울이지 않고 그냥 수평으로 서서 오른팔이 이렇게 앞에 있으면 누가 봐도 이거는 아, 이건 찍어치겠구나 라는 어드레스를 만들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이 상태에서 그냥 쳐버리면 공이 이런 식으로 낮게 출발하시는, 공을 띄울 수가 없는 그런 어드레스를 하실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드레스를 잘 해주시려면 공을 왼쪽에 놔주시고 왼쪽 골반 어깨를 기울기를 줘서 내가 상향 타격이 될 수 있게끔 어드레스를 해주신 다음에 오른팔이 밑으로 들어가서 몸쪽에서 자연스럽게 오른팔이 붙어서 내려올 수 있는 어드레스를 해주시는 거죠. 이 상태로 스윙을 이렇게 해주셔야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스윙이 자연스럽게 되면서 스윙 궤도가 in에서 아웃으로 만들어지는 거예요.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이런 어드레스 자세에서 스윙을 이 높이를 계속 어깨각과 이 골반각을 계속 유지하면서 오른팔은 떨어뜨리고 안쪽에서 스윙하는 느낌.
이런 느낌으로 해주셔야 조금 더 스윙 궤도가 상향 타격이 되면서 자연스러운 어드레스, 그다음에 스윙 플레인까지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세 가지 포인트를 말씀을 드렸죠. 어드레스에 대해서 공위치와 골반각, 어깨, 그 다음에 오른팔까지. 이렇게 신경 써서 어드레스를 해주신다면 스윙을 내가 노력해서 바꾸지 않아도 조금 도움은 되는, 스윙 플레인에 도움이 되는 그런 어드레스를 하실 수가 있으니까요. 꼭 기억해 보시고 연습장에서도 해보시고, 그다음에 굉장히 어드레스를 하실 때 꼼꼼하게 해주시고, 그러니까 몸에서 나오는 대로 하는 게 아니라 신경 써서 코스에서도 해주시면 조금 더 탄도에 도움이 되시고 거리 그리고 방향성에도 도움이 되시니까요. 이렇게 꼭 연습해 보시고 라운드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제가 준비한 드라이버 어드레스 편, 네, 드라이버 특집이 오늘 계속 될 거니까요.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이렇게 연습해 보시고, 네, 다음번에도 더 좋은 레슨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프로랜서 TV였습니다. 안녕.
In the trap, we ain't fucking with the lane, fucking with the lane. We ain't fucking with the lanes.